육아 습관이 바뀌면 찾아오는 두 번째 70일의 기적. 아이와 함께 성장하고픈 당신에게. 이연희 지음. 10일의 기적. Day 8. 보이지 않는 힘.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한 힘을 가졌습니다. 바람의 힘은 풍차를 돌리고 풍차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에너지를 만듭니다. 자녀를 향한 부모의 믿음은 풍차를 돌리는 바람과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느껴지는 그 힘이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용기를 만들고 희망을 채웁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보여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풍차를 돌리는 바람처럼.